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서클 소식 좀 자세히 보려고요. USDC 발행사 있잖아요.
아, 네. 그 스테이블 코인 회사요. 최근에 소식이 있었죠.
맞습니다. 미국에서 음, 디지털 신탁은행 이걸 만든다고 공식 신청을 했다면서요? 오씨씨에다가요?
네, 국가 신탁은행 설립을 신청했죠. 안 그래도 최근에 기업 가치 평가 그게 한 백팔십억 달러였나요?
네, 그 정도 됐었죠.
그거 직후에 나온 소식이라 더 좀 주목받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그래서 이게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건지, 또 왜 지금 이 시점에 이걸 하려는 건지, 그리고 앞으로 영향은 어떨지 좀 깊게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우선 이게 어, 그냥 보통 은행이랑은 다르다면서요? 정확히 어떤 종류의 은행인 거죠? 예금이나 대출은 안 한다고 하던데.
네, 맞아요. 그게 이제 국가 신탁은행, 영어로는 National Trust Bank라고 하는데요. 조금 특별한 형태예요. 전통적인 의미의 은행 업무, 그러니까 예금 받고 대출해주는 건 안 하고요. 대신에 자산을 맡아서 관리해주는 거, 즉 수탁이나 신탁 업무에 완전히 특화된 금융기관입니다.
아, 자산관리 전문 은행이군요.
그렇죠. 연방 정부기관인 통화감독청 오씨씨의 감독을 받고요. 일반 은행보다는 자본금 요건 같은 게 좀 낮아요. 규제 틀 자체가 신탁 업무에 딱 맞춰져 있거든요.
그럼 미국에 이런 곳이 또 있나요? 디지털 자산 쪽에서는요?
현재로서는 그 앵커리지 디지털이라는 곳이 유일하게 비슷한 인가를 가지고 있어요. 서클의 경우엔 뭐 핵심 목표는 명확합니다. 자신들이 발행하는 USDC, 이걸 뒷받침하는 준비금을 직접 그리고 더 안전하게 관리하겠다 이겁니다.
직접 관리요. 근데 지금도 비엔와이 멜론이 수탁하고 블랙락이 관리하잖아요. 엄청 큰 회사들인데.
네, 그렇죠. 세계적인 금융기관들이죠.
굳이 서클이 직접 이걸 관리하려는 제일 큰 이유가 뭘까요? 그냥 뭐 비용 줄이려는 건 아닐 것 같고.
네, 여러 가지 좀 복합적인 이유가 있어요. 물론 효율성 측면도 있겠지만 그보다는 어, USDC 인프라 자체를 좀 더 강화하고요. 그리고 앞으로 미국에서 나올 스테이블 코인 관련 규제들 있잖아요. 예를 들어서 뭐 GENIUS Act 같은 법안들이 논의되고 있는데 여기에 좀 선제적으로 대응하려는 목적이 커 보여요.
아, 규제 대응이군요.
네, 단순히 규제를 지킨다 이걸 넘어서서요. 유에스디씨를 아예 미국 금융 시스템의 일부로 더 깊숙이 편입시키려는 그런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봐야 합니다.
제도권 안으로 완전히 들어가겠다, 뭐 이런 거군요.
그렇죠. 경쟁사들보다 한 발 먼저 움직이겠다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유에스디씨의 신뢰도나 투명성을 최대한 끌어올리려는 의지가 강하고요. 아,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이렇게 되면 연준하고 직접 계좌를 개설할 가능성도 열리거든요.
아, 연준하고 직접이요?
네, 그럼 만약에 뭐 위기 상황 같은 게 생겼을 때 유동성 확보에도 훨씬 유리해질 수 있다는 점도 중요합니다.
그렇군요. 확실히 큰 그림을 보고 움직이는 거네요. 그럼 이 새로운 은행은 구체적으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인가요? 씨이오 얘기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.
네, 그 제레미 얼레어 씨이오가 강조한 부분이 있는데요. 서클은 뭐 항상 최고 수준의 신뢰, 투명성, 거버넌스, 그리고 규제 준수를 추구해왔다 이렇게 말하면서요.
이번 은행 설립이 투명하고 효율적이고 또 누구나 접근 가능한 인터넷 금융 시스템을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이정표가 될 거라고 했어요.
음, 포부가 크네요.
네. 그래서 주요 업무는 당연히 첫 번째는 USDC 준비금 관리일 거고요. 거기서 더 나아가서 기관 고객들 대상으로 서비스를 확장할 계획인데 그게 좀 흥미로워요.
기관 대상 서비스요? 어떤 거죠?
블록체인 상에서 토큰화된 자산에 대한 수탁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디지털 형태로 바꾼 주식이나 채권 같은 전통 자산들이요.
아, 토큰화된 주식이나 채권이요.
네. 근데 여기서 또 재밌는 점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거 있잖아요. 이런 암호화폐 수탁은 당장의 우선순위는 아니라고 딱 선을 그었어요.
어, 그건 좀 의외인데요? 보통 암호화폐 수탁을 먼저 생각할 것 같은데 왜 전통 자산을 토큰화한 걸 먼저 할까요?
그게 아마 기관 고객들을 염두에 둔 전략 같아요. 지금 당장 기관들이 대규모로 투자하기에는 비트코인보다는 자기들이 원래 투자하던 주식이나 채권을 토큰화한 형태가 더 익숙하고 규제 측면에서도 좀 더 명확할 수 있거든요.
아하, 기관들은 그쪽을 더 선호할 수 있겠군요.
그렇죠. 서클 입장에서는 이 토큰화 자산 시장을 선점하려는 의도가 보이는 거죠.
근데 이렇게 자체 은행을 운영하면 규제 준수하는 것도 그렇고 운영 비용도 만만치 않을 텐데요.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보는 걸까요?
물론 뭐 쉬운 결정은 아니었을 거예요. 규제 맞추는 것도 까다롭고 돈도 많이 들겠죠. 하지만 서클은 이게 장기적으로 시장을 이끌어가려면 꼭 필요한 투자라고 본 것 같아요. 특히 기관 투자자들은 이런 수준의 뭐랄까 제도권 수준의 규제 준수와 신뢰도를 원하거든요.
네, 그건 그렇죠.
결국 나중에 토큰화된 자산 시장이 본격적으로 커졌을 때 서클이 가장 믿을 수 있는 제도권 금융과의 연결다리 역할을 하겠다, 이런 큰 그림인 거죠. USDC 신뢰도도 높이고 기관들이 안전하게 디지털 자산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만들겠다는 겁니다. 이게 잘 되면 미국 전체 디지털 자산 시장이 성숙하는 데도 기여할 수 있고요.
자, 그럼 오늘 이야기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? 그러니까 서클은 USDC 준비금을 직접 관리하고 또 기관 투자자들을 위해서 토큰화된 자산 수탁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리고 앞으로 더 강화될 규제 환경 속에서 유에스디씨의 신뢰도를 거의 뭐 제도권 금융 수준으로 끌어올리려고 그래서 직접 국가 신탁은행 인가를 받으려 한다. 이거군요.
네, 정확합니다. 이게 단순히 뭐 스테이블 코인 하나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이나 토큰화된 자산이 어떻게 기존 금융 시스템하고 통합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되게 중요한 움직임이라고 생각해요. 시장이 더 커지는 발판이 될 수 있겠죠.
네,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 드리면서 마무리할까 하는데요.
서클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보다 토큰화된 전통자산 수탁에 우선순위를 둔다는 점. 이게 앞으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려는 다른 금융회사들이나 암호화폐 기업들이 기관 시장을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에 대해 뭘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나요? 앞으로 이들의 행보를 예측해 볼 수 있는 상당히 흥미로운 지점인 것 같습니다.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